네. 이어서 트랙에서는 남자 중학교 100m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릴레이 이종원 월촌중학교, 1레인 임성민 동주중학교, 3레인 안동아 운산중학교, 4레인 김환 울산스포츠과학중학교, 5레인 차민호 서부중학교, 6레인 김민준 마산서중학교, 7레인 김동진 월배중학교, 8레인 차희석 경기체육중학교. 자, 출발되었습니다. 남자중학교 100m 결승 경기 현재 자, 4레인 그리고 6레인. 자, 6레인 김민준 선수 같은데요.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서 정확한 기록과 순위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남자 중학교 100m 결승 경기. 자, 과연 어느 울산스포츠과학중학교 김환, 마산서중학교 김민준.